시니어 민감한 얘기, 노년기 여성의 질 건강. 건조함과 불편감, 자연스러운 변화. 관리하면 훨씬 편안해집니다. 여성은 갱년기를 지나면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크게 줄어듭니다. 이로 인해 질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지며 성관계 시 통증이나 가려움, 심지어 소변이 자주 마려운 증상까지 생기기도 합니다. 이런 변화를 질위축증이라고 부릅니다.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하고 그냥 참고 지내시는데요. 사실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관리 방법. 일. 보습과 위생. 질 건조증에는 질 보습제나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강한 세정제 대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는 게 좋습니다. 이. 호르몬 치료. 질내 국소 에스트로겐 크림이나 질정은 건조증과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다만 의사의 진단과 처방이 꼭 필요합니다. 삼. 생활 습관. 규칙적인 성생활이나 가벼운 스킨십만으로도 질혈류가 좋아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케겔 운동으로 골반저 근육을 강화하면 요실금과 질 건강 관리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. 사. 정기검진. 자궁경부암 검사, 골반 초음파 등을 통해 질과 자궁 건강을 꾸준히 확인하세요. 노년기 여성의 질 건강은 단순히 성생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삶의 질 전체와 연결된 중요한 부분입니다. 불편하다고 숨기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하면서 적극적으로 관리해 나가시길 권해드립니다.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? 저는 늘 여러분 곁에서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